지금까지 수학을 배우면서 A이면 B이다 꼴의 문장을 많이 보았을 거예요. 이러한 문장들을 우리는 조건문이라고 부릅니다. 조건문은 명제 P이면 Q이다 이렇게 쓰고 앞에 나오는 명제 P를 가정, 뒤에 나오는 명제 Q를 결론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명제 P, Q를 엮어놓은 이 조건문 또한 명제가 되는데 P가 참이고 Q가 거짓일 때에만 위의 조건문이 거짓이고 나머지 경우는 참이 되는 그러한 명제입니다. 또 위의 조건문에서 P와 Q의 순서를 바꾸거나 P 대신 not P, Q 대신 not Q를 넣은 조건문에 대해서 명칭이 따로 있어요. 자, 위 조건문의 역은 Q이면 P이다가 되고 위 조건문의 대우는 not Q이면 not P이다. 위 조건문의 이는 not P이면 not Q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쌍조건문은 화살표가 양방향으로 있는 조건문이에요. 이렇게 P이면 Q이고 Q이면 P이다라는 거를 양방향으로 된 화살표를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한 거죠. 이 쌍조건문의 경우에는 P와 Q의 진리값이 일치할 때만 참이 됩니다. 즉, P도 참이고 Q도 참일 때 P 쌍조건문 Q가 참이 되고 P가 거짓이고 Q도 거짓일 때 이 쌍조건문이 또다시 참이 되는 이러한 명제입니다. 자, 어떤 명제 P가 있을 때 그와 관련된 명제들을 우리가 논리연산자를 통해 만들어낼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명제들의 진리값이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도 간단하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표로 표현하면 보기가 좋을 거예요. 그래서 그 표로 표현한 것을 우리가 진리표라고 합니다. 진리표는 다시 얘기하면 뭐냐고요? 명제 사이의 진리값의 대응 관계를 나타내는 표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P와 not P 사이의 관계를 볼게요. 자, P가 참이면 어떻게 되죠? not P는 거짓이죠? P가 거짓이면 어떻게 돼요? not P는 참이죠? 이번에는 오른쪽 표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두 명제 P, Q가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조합을 만들 수 있어요? P, Q가 둘 다 참일 때 P가 참, Q가 거짓, P가 거짓, Q가 참, P 거짓, Q 거짓일 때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P and Q, P and Q는 어떻게 될까요? 두 개가 동시에 참일 때만 참이고 P만 참이면 거짓, Q만 참이어도 거짓, 두 개 다 거짓이면 당연히 거짓 이렇게 되겠죠. 자, P or Q는 어떻게 될까요? P 또는 Q라는 뜻이니까 P, Q 둘 다 참일 때도 참, 그 다음에 P만 참이어도 참, Q만 참이어도 참, 둘 다 거짓일 때는 이때만 거짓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전에 배웠던 P, X, or Q는 어떻게 될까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P, X, or Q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P 또는 Q이지만 둘 다는 아닌이라고 얘기했죠. 다시 얘기하면 P, Q가 둘 다 참일 때 P, X, or Q는 거짓이고 P가 참일 때는 참, Q만 참일 때는 참. 둘 다 거짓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거짓, 이렇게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